안녕하세요. 제가 항상 좀 쨍하고 또렷한 메이크업만 보여드려서 요즘에는 제가 화장법을 좀 바꿔가지고 요즘 제가 하는 좀 덜어낸 스타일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오늘은 덜어낸 약간 요즘 멀멀한 이런 뮤트한 컬러를 이용해서 하는 메이크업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오늘 사용한 팔레트는 클리오 팔레트인데요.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공팔 라떼는 선임이라는 컬러고 요 두 컬러를 이용해서 베이스를 사용할 거예요. 제가 그 멀멀하다는 느낌을 왜 말씀드렸냐면 일단 섀도우의 색감을 제가 많이, 정말 많이 덜어냈거든요. 그래서 좀 너무 또렷한 느낌보다 흐릿흐릿한데 좀 몽환적인 느낌을 내고 싶어서 위아래로 섀도우를 한 톤씩 깔아줄게요. 이렇게 한 톤 깔아주시고 그 다음에는 그래도 약간 색감을 살짝 넣긴 할 거거든요. 요것도 클리오 팔레트고 십팔 번 론 위즐리라는 컬러인데 약간 요 뒤쪽 음영 컬러랑 이런 좀 색감 있는 거를 살짝 섞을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하진 않고 약간 요 컬러랑 이 살짝 음영 컬러 섞어가지고 그래서 색감을 전체적으로 넣을 건 아니고 이렇게 앞쪽이랑 뒤쪽 위주로 음영감을 넣어줄 거고요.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제가 요즘 또 되게 잘 쓰는 펜슬이 있어요. TooCoolForSchool - Art Class 스머징 트임 라이너 일 호 Haze 컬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위에 섀도우 색감을 많이 덜어냈잖아요, 위쪽에. 그래서 이걸로 약간 언더에 포인트를 주는 건데 로즈 브라운? 약간 붉은기 도는 연한 브라운 컬러인데 언더에 이렇게 음영을 줬을 때 과하지 않게 좀 음영감을 줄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다음에 뒤쪽에 삼각존도 같이 채워주면서 뒤트임을 살짝 해주실 거예요. 이렇게 채워도 전혀 과해 보이지 않고 이 언더 음영이 전혀 진하게 보이지 않거든요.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하면서 끝에는 살짝 이렇게 조금 풀어주세요. 이 뒤에 브러쉬를 이용하셔도 되시고 아니면 면봉이나 이런 걸로 살짝 풀어주시면 좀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채워도 전혀 밑에가 진하거나 뭔가 화장이 진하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거든요. 오히려 좀 눈이 신비로운 느낌이 들고, 그래서 이렇게 언더 점막 살짝 채워주신 다음에 아까 제가 사용했던 요 팔레트에서 요 컬러 언더를 살짝 스머징을 해줄게요. 이것도 전체적으로 전 하지 않고 여기 앞쪽이랑 뒤쪽 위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요 애교살 펜슬, 이것도 투쿨포스쿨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펜슬 구 호 쉬어 누드거든요. 이걸로 제가 앞뒤로 음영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이 가운데만 하이라이터를 조금 줄 거예요. 가운데만 조금 하이라이터를 더 주시고, 아까 또 써, 처음에 베이스로 썼던 팔레트에서 약간 베이스 섀도우랑 조금 더 밝은 컬러로 다시 중앙에 한 번 더 약간 스머징하는 느낌으로 앞뒤 연결해주면서 중앙 쪽을 제일 밝게, 밝게 이렇게 하이라이터를 줄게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전체적으로 붉고 전체적으로 하얀 느낌보다는 언더조차에도 그라데이션 되면서 되게 미묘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저는 진짜 거의 팔레트 하나로 웬만하면 화장 많이 하, 다 하는데 여기서 여기 어두운 컬러로 애교살 음영 살짝 줄게요. 음영 살짝 주고, 저는 좀 많이 덜어내더라도 이 애교살은 포기를 못 하겠더라고요. 애교살 음영을 살짝 준 다음에, 그리고 투크의 섀도우 팔레트인데 이거 제가 색조합을 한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로 사용해볼게요. 그래서 막 뭔가 너무 라인감 또렷하게 주기보다는 눈매가 길어 보이는 정도로만 정말 살짝 이렇게 빼주시고, 정말 라인은 거의 사실 거의 안 그릴 때도 있는데 조금 그래도 또렷하고 싶다 하면은 살짝 이 정도는 그리거든요. 그린 다음에 일단 저는 마스카라를 할 건데 제가 지금 속눈썹 펌을 해가지고 어차피 약간 좀 덜어낸 느낌을 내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속눈썹 세럼이에요. 근데 블랙 세럼이거든요. 근데 이것만 발라도 확실히 마스카라 한 효과가 있어서 그 코스노리의 아이래쉬 틴팅 세럼 공일 딥 블랙이라는 컬러고 이걸로 한번 마스카라를 해줘볼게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속눈썹에 세럼 바르듯이 결 따라서 발라주시면 되시고, 그래서 속눈썹 펌 하신 분들은 화장 좀 하고 싶다 하시면 마스카라랑 이런 거 하는 것보다는 저는 이렇게 그냥 블랙 세럼으로 하는 게 훨씬 더 속눈썹도 안 상하고 자연스럽게 화장한 느낌 낼 수 있더라고요. 해도 충분히 마스카라 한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이 메이크업은 이게 딱 끝이에요. 그래서 제가 평소 하던 것보다는 정말 많이 덜어냈고, 근데 이게 제가 앞뒤로 언더도 그렇고 위에도 그렇고 앞뒤로 살짝 약간 색감 있게 음영을 넣었잖아요. 그래서 뭔가 되게 많이 덜어낸 것 같지만 음영감도 있고 좀 분위기 있어 보이는 약간 그런 느낌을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블러셔를 할 건데요. 이 제품은 홀리카홀리카의 마이페이브 인퓨징 블러쉬 공오 번 시문이라는 컬러예요. 근데 이 컬러가 되게 warm tone, cool tone 다 쓸 수 있는 약간 뮤트한 톤의 핑크 블러셔거든요. 어, 저는 요즘에 이걸 너무 최애로 저한테도 그렇고 손님들한테도 진짜 많이 사용을 하는데 한번 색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이 블러셔 할 때도 예전처럼 막 이렇게 눈 밑에 가운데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광대를 타고 약간 바깥에서 안쪽으로 좀 이렇게 퍼져서 들어온 느낌으로 해줄게요. 약간 여기 섀도우랑 연결되게끔 이쪽도 살짝 이어주고, 그리고 저는 요즘 오히려 블러셔를 좀 범위를 넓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그게 조금 유행인 것 같아서 그게 그리고 조금 더 몽환적이고 조금 분위기 있어 보이는 느낌 같아가지고 너무 딱 블러셔 이런 느낌보다 되게 스며든 느낌으로. 그리고 제가 항상 요즘 꼭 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코끝에 블러셔를 꼭 하는데 전 이게 뭔가 코도 짧아 보이면서 뭔가 되게 사람이 좀 분위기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될까? 근데 뭔진 모르겠어. 왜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약간 불그스름하면 저는 조금 더 분위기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이제 요즘엔 또 여름이고 하니까 너무 묽은 크림 치크 이런 거 쓰시면 좀 많이 금방 무너지고 자국이 많이 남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약간 이런 파우더리한 걸 많이 쓰긴 하는데 난 그래도 이런 텁텁한 느낌이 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이 위에 살짝만 크림 치크를 얹어줘요. 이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밤이라는 제품이고 십일 번 포근빔이거든요. 얘도 살짝 뮤트한, 약간 얘는 조금 더 웜해요. 웜한 핑크 계열이고 전체적으로는 아니고 이 광대 윗부분 쪽으로 살짝 이렇게 살짝만 해주거든요. 이렇게 해주시고 다음에는 쉐딩을 할 건데 롬앤 베러댄 컨투어 공일 뉴트럴 웜이라는 컬러고요. 이걸로 쉐딩이랑 윤곽을 좀 해줄게요. 보통 이렇게 가운데 있는 컬러로 쉐딩 전체적으로 믹스해서.
오늘 헤어 컬러랑 너무 잘 어울린다, 메이크업.
진짜요?
어, 컬러 너무 잘 선택하시네.
이거는 립 바르면 느낌이 완전 달라져요.
어,
지금 보면 되게 쨍해 보이잖아요. 근데 립을 제가 누디하게 바를 거거든요. 그러면 느낌이 또 완전 다르더라고요.
바뀐 걸 또 볼 수 있겠다.
네. 다음에 약간 이 두 가지 살짝 섞어서 코 쉐딩을 해줍니다.
손님들이 제가 코 쉐딩 해드, 해드릴 때 제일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메이크업 할 때 코 쉐딩이 좀 진심이다 보니까 손님들한테도 좀 그렇게 해드리는 것 같아요. 또 이렇게 약간 좀 총알 브러쉬 있잖아요. 약간 이런 걸로 조금 더 진한 애들 살짝 섞어가지고 코가 길어 보이고 뭉툭한 분들 싫으신 분들은 이 코 끝에 여기만 이렇게 한 번 더 좀 더 진하게 음영을 넣어주시면 음, 이렇게 코도 확 짧아 보이고 뭔가 코도 약간 얄쌍해 보이거든요. 저는 하이라이터를 거의 이 두 가지를 많이 섞어서 사용을 해요. 클리오 제품이고 프리즘 하이라이터, 얘는 피치 사파이어, 얘는 페어리 핑크라는 컬러예요. 근데 저는 이거를 두 개를 섞어서 사용해요. 이렇게 두 개 섞어가지고 콧등이랑 여기 쉐딩 음영 준데 위쪽으로 그럼 코가 조금 더 이렇게 이렇게 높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두 개를 섞어 쓰는 이유가 이 피치 사파이어는 약간 골드, 샴페인 컬러의 느낌이고 이 페어리 핑크도 샴페인 컬러인데 핑크기가 조금 더 돌아요. 그래서 섞으면 조금 자연스럽게 너무 약간 흰기 돌지 않아서 전 이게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즘 이 컬러를 많이 쓰고 있고, 다음에 이제 립을 발라줄 건데 사실 이 메이크업은 지금 봐도 조금 그래도 아직은 좀 쨍한 느낌이 드는데 이 메이크업을 할 때는 립을 좀 누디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약간 그 멀멀하단 말을 자꾸 쓰는 것 같은데 립 라이너인데 약간 베이스 립으로도 쓰기 되게 좋거든요. 노노아의 오버듀 립 펜슬 공오 번 프린지 레드 우드라는 컬러고 또 약간 말린 장미 같은 컬러 같은데, 그리고 항상 립 펜슬 쓰거나 오버립 하실 때 약간 잘못하면 그 어머님들 옛날 그 립 라인 그리듯이 막 그려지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일단 립 라인을 파운데이션으로 꼭 죽여주시고 그리고 이 립 라인에만 그리지 마시고 안쪽으로 같이 좀 칠해주시면서 해야 그런 엄마 립 라이너 느낌이 안 나요. 베이스를 한번 이렇게 발라주시고 무지개 맨션 립스틱인데 무드 퓨어 블러 립스틱 공삼 번의 누디 약간 요런 컬러거든요. 이걸로 발라주신 다음에 전 사실 이런 이 느낌도 너무 좋아하긴 하는데 너무 좀 창백하고 누디 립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어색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페리페라 틴트고 잉크 더 에어리 벨벳의 삼십오 번 너무 로즈냉이라는 컬러인데 이걸 안쪽에만 진짜 살짝 발라줄게요. 톡톡톡 해서 이게 생각보다 컬러가 진한데 막상 이 누디한 립 안에 바르면 진하게 발색이 되진 않거든요. 약간 에어리한 벨벳 질감이어가지고 그라데이션 해서 쓰기가 되게 좋아요.
이렇게 발라주시고, 립 통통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제가 자주 하는 방법인데, 요 이렇게 좀 진한 쉐딩 컬러 있잖아요. 요 컬러를 이렇게 이용해서 여기에 음영 살짝 주시고 인중, 입술 산, 그리고 입꼬리. 그러면 입술이 진짜 도톰해 보이고 되게 매력 있는 입술로 약간 모양이 좀 도톰하면서, 지금 제가 여기 그리고 여기 인중 살짝, 입술 산, 그리고 입꼬리 이렇게 음영 살짝 넣었거든요. 근데 이렇게만 해도 확실히 입술 크기도 그렇고 모양이 너무 예뻐져서 저는 제 메이크업 할 때랑 손님들 오버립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항상 이렇게 해드려요. 제가 메이크업을 완성을 했고요. 약간 제가 볼 땐 이게 립이 좀 킥인 것 같아요. <laughs> 바르는 순간 좀 분위기가 확 바뀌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에 그 멀멀하다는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좀 눈은 어떻게 보면 또렷하고 할 거 다 하고 음영도 다 들어갔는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색감이 뭐, 뭐 하나 막 진하지 않고 조화로운 느낌을 이렇게 주고 싶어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지만 어, 제 셀프 메이크업도 많이 한번 해보시고 네, 다음에는 또 새로운 메이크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